20대 중후반 평균 소득 271만 원, 30대 초반 평균 소득 333만 원, 30대 중후반은 388만 원이다. 여기에서 대기업을 다니는 조건을 넣으면 어떻게 될까? 20대 중후반 평균 소득 366만 원, 30대 초반 476만 원, 30대 중후반 586만 원이다. 와, 많이 늘었는가? 그런데 여기에서 23년 5월 기준 서울 아파트 24평 기준 매매 실거래 평균은 11.3억 원. 단순 계산을 해봤을 때 대기업 평균 연봉 6,756만 원을 하나도 안 쓰고 모으면 온전히 사는데 17년이 걸린다. 이거 맞아? 안녕하세요. 재밌게 살고 싶은 사람 노말이입니다. 다소 우울한 이야기로 시작해서 죄송합니다. 그렇지만 축하드립니다. 이 영상으로 당신의 인생이 조금 더 좋아지는 방향으로 달라질 수 있거든요. 저는 인생을 조금 더 쉽게 재미있게 살기 위해서 키워야 할 능력을 세 가지로 보는데요. 첫 번째가 일하는 능력, 돈을 버는 방법이고요. 두 번째가 투자하는 능력, 돈을 불리는 방법. 세 번째가 나만의 라이프 스타일을 갖는 방법, 돈을 잘 쓰는 방법. 이렇게 세 가지입니다. 오늘은 그 중에서 돈을 잘 버는 방법, 일하는 능력에 대해서 말해보려고 합니다. 나머지는 라이프 숏컷 시리즈로 쭉쭉쭉 올릴 거고요. 그 후엔 따라할 수 있도록 how to 영상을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고 이후 영상도 기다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일반적으로 돈을 버는 시기가 되면은 자기 사업을 하거나 직장인으로서 돈을 벌거나 이렇게 나뉘어지는데요. 이 중에 직장인을 좀 더 포커스를 맞춰볼게요. 회사 일을 열심히 착실히 해가면서 임원을 꿈꾸는 직원도 있을 거고요. 커리어를 차곡차곡 쌓아가면서 대학원 유학도 다녀오는 사람도 있고 이직도 꾸준히 해 나가는 사람도 있습니다. 보통 이런 경우에는 야근을 많이 하거나 회사 외 시간에도 관련해서 자기 개발을 많이 해야 됩니다. 저는 하루에 쓸 수 있는 시간과 에너지가 한정적이기 때문에 그 에너지를 어디에 쓸 것인지를 먼저 정해야 된다고 생각을 했어요. 어느 것이 정답이다는 없어요. 단지 내가 이상적으로 생각하는 삶의 목표에 맞게 설정을 해주시고 또 발을 디뎠는데 아니다 싶으면 금방 수정을 하면 되거든요. 앞에서도 말했듯이 대기업 직장인 기준으로 서울 아파트를 온전히 사는 데는 17년이 걸립니다. 회사에서 받는 돈만 가지고는 나를 지킬 수 없다는 생각을 했어요. 또 평생 직장은 없으니까요. 나는 나 스스로가 지킨다. 이게 제가 깨달은 점이에요. 그래서 직장 외의 시간에 나 스스로도 돈을 벌 수 있는 능력을 키우거나 그리고 실제로 돈을 벌어보는 경험을 해보는 것이 내가 키워야 할 능력이라고 정했습니다. 여러분이 현재 직장인이라면 퇴사를 하고 바로 나와서 사업을 할 필요가 없고요. 회사를 다니면서도 내가 사업을 하는 게 맞는 사람인지 충분히 테스트하고 정할 수 있습니다. 아니면 가능한 경우에는 회사와 나의 일을 병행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돈을 더 벌기 위해서 지금 당장 해야 되는 일을 5가지를 정리해봤습니다. 첫 번째, 수입의 1%를 배우는 데 투자하자. 여러분의 월급이 300만 원이라고 가정을 하면 1%면은 3만 원이에요. 치킨은 고민 없이 시켜 먹는데 배우는 데 돈 쓰는 걸 어색해하는 사람들이 은근 많더라고요. 여기서 투자를 하는 거는 책이 될 수도 있고 강의가 될 수도 있고 세미나가 될 수도 있고 다양합니다. 어느 분야에서든 그 분야의 책을 최소 3권만 읽어도 대강은 파악이 가능합니다. 이때 포인트는 수입을 낼 수 있는 분야를 배워보자는 거예요.
디지털 마케팅이나 주식이나 부동산 등 투자 관련 부분, 아니면 프로그래밍 등 추가 수입을 낼 수 있는 부분을 고려해서 배우는 데 투자를 해보세요. 물론 돈을 들이지 않는 무료 코스들도 있지만 돈을 쓰게 되면 그만큼 양질의 정보를 얻을 수 있는 확률이 높아지고 또 배우는 걸 본격적으로 시작하겠다는 이 마음가짐이 달라지기 때문에 배우는 데 드는 돈을 투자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내가 수입이 있는 상태에서 무언가를 추가로 배운다는 거는 엄청난 의지가 있지 않은 한 어렵습니다. 퇴근하고 집에 왔는데 책을 본다? 인강을 듣는다? 웬만한 갓생러가 아니면 못할 것 같잖아요. 실제로 책을 사놓고 앞에 몇 쪽만 좀 읽어놓고 던져놓은 책들도 많이 있을 거예요. 저는 제 온전한 의지를 믿지 않기 때문에 쓰는 방법이 있는데요. 첫 번째가 기한을 정한다. 언제까지 읽을지, 언제까지 들을지를 정해놓는 거예요. 두 번째, 시간을 정한다. 조금 더 세부적인 계획을 잡는 건데요. 언제 공부를 할지 알람을 미리 설정을 해두고 내가 학원에 간다라고 생각을 하고 그 시간을 무조건 지키려고 합니다. 핑계를 생각할 겨를도 없어야 돼요. 세 번째, 사람들과 모임을 같이 한다. 다른 사람들과 같이 스터디를 하게 되면은 압박감 때문에 하게 되어 있어요. 조금 귀찮을 수는 있어도 이게 확실한 방법입니다. 소모임 같은 어플에서 모임을 찾거나 아니면 내가 직접 만들 수도 있고요. 더 간편하게는 카카오 오픈 채팅방을 이용해서 사람들과 모임을 같이 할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이 일을 꼭 시작을 할 수 있을 정도로만이라도 배움을 먼저 시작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 내가 남보다 잘하는 거를 세 가지를 찾는다. 타이탄의 도구들이라는 책에서 영감을 얻었는데요. 루틴한 업무를 하다 보면은 가끔 내가 뭘 잘하는지 모르는 사람들이 은근 많이 있습니다. 여러분이 다른 사람들보다 조금 더 잘하는 거를 몇 개만 조합을 하면은 그게 무기가 될 수 있어요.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는 전문성이 없어도 된다는 거예요. 나보다 잘하는 사람들이 많으니까 이걸 잘한다고 할 수는 없어 라고 소극적으로 생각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내가 만약 이 분야에 1, 2등을 하고 있으면 당연히 그쪽으로 특화시켜서 하시는 게 맞는데 보통 사람들은 그렇지 않잖아요. 예를 들어서 저는 영상을 만들 줄 알고 글을 잘 쓰는 편입니다. 그리고 미적 감각이 조금 더 있는 편이라서 이미지물 만드는 거를 별다른 툴 없이 만들 수 있어요. 이렇게 남들보다 조금 더 잘하는 능력 세 가지를 조합을 해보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 인스타그램 채널을 만들고 팔로워를 금방 늘릴 수 있었고 이렇게 유튜브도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제 채널이 생기다 보니까 제가 만드는 디지털 상품을 판매하는 것도 쉬워졌고요. 다른 곳에서 좋은 조건으로 일 제안도 종종 받습니다. 제가 전문가보다야 당연히 영상을 잘 못 만들지만 그래도 영상을 한 번도 안 만들어 본 사람이 더 많으니까 저는 좀 더 잘하는 편이죠. 그리고 이미지를 만드는 것도 파워포인트로 만드는데 디자인을 전문으로 하시는 분보다야 당연히 못하지만 글 쓰는 능력까지 붙여서 피드들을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잘하는 거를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살아오면서 내가 다른 사람들에게 공통적으로 들었던 칭찬이 무엇인지를 생각해보세요. 옷을 센스 있게 잘 입는다, 이야기를 하고 나면 동기부여가 되는 것 같다, 이런 칭찬들 있잖아요. 조금 더 전문적으로 보시려면 강점 검사를 해보시거나 아니면 MBTI 장점을 분석을 해보는 것도 방법입니다. 강점 검사는 위대한 나의 발견, 강점 혁명이라는 책을 사서 갤럽에서 하는 강점 진단을 받을 수 있습니다. 16가지 강점 중에서 나의 강점 5개를 볼 수 있고요. 이 검사를 통해서 제가 생각지도 못한 강점을 알게 되었고 일할 때 내가 잘하는 부분을 더 강조를 시켜서 보여주다 보니까 더 좋은 성과를 받을 수가 있었습니다. MBTI도 전문기관에서 하는 검사를 한번 받아보시고 전문가가 해설해주는 것도 들어보시면 도움이 많이 됩니다. 세 번째, 지금 하는 일에서 배울 점을 찾는다. 지금 다니는 회사 불평만 하는 게 아니고 그 안에서도 배울 점이 분명히 있거든요. 내가 이 회사에서 좋은 거는 다 이용을 해보자 라는 관점으로 한번 봐보세요. 예를 들어서 엑셀을 사용하시는 분이라면 내가 회사 다니면서 엑셀 하나 정도는 마스터해야지 라는 마음으로 배워보는 거예요. 실제로 엑셀은 회사 업무 말고도 활용할 수 있는 분야가 정말 많아서 저도 잘 쓰고 있는 툴 중에 하나입니다. 또 저 같은 경우는 파워포인트를 활용해서 인스타그램 피드를 만들 때도 잘 쓰고 있습니다. 아니면 메일 쓰는 방법, 회의하고 사람들을 설득하는 방법, 회사가 돌아가는 체계 파악하기, 이런 거 하나하나를 배울 만한 것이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생각보다 회사 밖의 시각으로 봤을 때 이거 잘 못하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메일 잘 쓰고 업무 수행 능력 좋은 사람들이 밖에 나와서도 협업을 같이 하고 싶은 사람이니까 일도 잘 따올 수 있습니다. 네 번째, 처음에는 내 노동과 정보를 무료로 제공해주자. 네, 당연히 처음에는 내가 뭘 잘하는지도 잘 모르겠고 잘해도 이걸 증명하는 방법이 없어요. 그래서 처음에는 무료로 양질의 정보를 제공을 해줍니다. 영상을 만들 줄 알면 유튜브 영상을 올리면 되고요. 글을 잘 쓰면 블로그를 하거나 브런치에 내가 알고 있는 정보들을 올리는 거예요. 이렇게 처음에는 사람들에게 무료로 제공해준다는 마음으로 퍼줍니다. 그리고 내 노동을 필요로 하는 곳에 내 노동을 무료로 아니면 저가로 제공을 해보세요. 이 과정에서 여러분은 꼭 경험을 통해 배우자 자세가 있어야 됩니다. 예를 들어서 요식업 창업을 하고 싶다면 알바를 먼저 해본다든지 아니면 실내 인테리어에 대한 지식을 공유한다든지 노션을 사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공유를 한다든지 마케팅 관련 컨설팅 조언을 해준다든지 이걸 몇 번 하다 보면 나에게도 노하우가 생겨서 내 능력치가 올라갈 수 있고요. 좋은 기회가 더 찾아올 수도 있고요. 또 내가 돈을 벌 수 있는 방법과도 연관이 될 수 있습니다. 이 포인트가 진짜 중요해요. 제 경우에는 유튜브에 주식 공모주 관련 영상을 몇 번 올리다 보니까 어느 회사에서 독서 모임의 장으로 제안을 받기도 했고 이렇게 TV 출연도 요청받았었습니다. 여기서 강조하고 싶은 건 내 노동과 정보가 전문가 수준이 아니어도 괜찮다는 거예요. 초보가 더 왕초보에게 가르쳐준다고 생각을 하시고 친절하게 알려주세요. 조금 더 나만의 색을 입혀서 같은 정보라도 좀 더 좋아 보이게 하는 방법을 고민해 보셔야 합니다. 다섯 번째, 조금이라도 좋으니까 내가 직접 돈을 벌어보자. 진짜 몇만 원이라도 괜찮아요. 내가 내 스스로 돈을 벌어보면 지금까지 월급만 받았던 것과는 완전히 다른 느낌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사고방식도 달라져요. 이렇게 하면은 사람들이 좋아하는구나, 이런 거를 사업화하면 좋겠구나, 이 가게는 이런 게 좋아서 장사가 잘 되네, 이런 걸 고쳐야겠네, 이런 것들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돈을 벌려면 초기 자본이 있어야 하는 거 아닌가? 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무자본으로 충분히 가능합니다. 이후 영상에서도 차근차근 보여드리겠지만 디지털 상품을 판매하면 무자본으로 시작할 수 있고 하루 종일 신경을 쓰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여기까지 직장인이 돈을 버는데 필요한 능력과 지금 당장 해야 할 5가지를 정리해 보았습니다. 다시 정리를 하면 첫 번째, 수입의 1%를 배우는 데 투자하자. 두 번째, 내가 남보다 잘하는 거를 3가지 찾아보자. 세 번째, 지금 하는 일에서 배울 점을 찾자. 네 번째, 처음에는 내 노동과 정보를 무료로 제공을 해보자. 다섯 번째, 조금이라도 좋으니까 내가 직접 돈을 벌어보자. 근데 여러분, 가장 중요한 거는 지금 바로 행동하는 거예요. 다음에 해야지 하는 순간 집 샀다더라, 차 샀다더라, 부수입 생겼다더라, 이 모든 이야기들이 다른 사람 이야기가 됩니다. 좋아요, 구독 한번 눌러주시고 다음 이야기인 돈 불리는 방법, 투자하는 능력에 대해서도 기다려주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이렇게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